너무 많은 성장을 원하지 않았던 한 미국 항공, 항공사는 자신만의 속도를 설정함으로써 얘들아, 뭐 장기간 지속될 수 있었다라는 거야. 얘들아, 너무 많은 성장을 원했다, 원하지 않았다? 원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너무 많은 성장을 원하지 않았던 미국 항공사는 자신만의 속도 체크할게요. 자신만의 속도를 설정함으로써 다른 회사들과는 달리 장기간 지속될 수 있었다라는 거 체크해주세요. 선생님이 지금 막 커가고 있어. 막 커가니까 학원에서 일을 엄청 주는 거야. 야, 너 한백고도하고 너 중앙고도하고 너 창의고도하고 너 치동고도해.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과부하 걸리는 거잖아, 얘들아. 저는 못해요. 저는 여기까지만 할 수 있어요 라는 나만의 속도를 설정함으로써 내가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장기간 지속될 수 있었다라는 거야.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비결입니다. 비결인데 뭐에 대한 비결이냐면요. 미국 항공사의 장기적인 성공에 대한 비결이다라는 거야. 얘들아, 작게 머무는 것이 다음에 큰 것이 된다라는 거야. 사업을 위한. 볼게, 얘들아. 한 미국 항공사의 장기적인 성공의 비결. 얘들아, 이게 핵심이야. 작게 있는 것이 기업에게 있어서는 더 큰 다음에 도약을 할 수 있게끔 한다라는 거야. 한 미국 항공사는요, 지나친 성장을 피하고요, 적절한 속도로 성장하며 안전 여유를 확보해서요, 다른 항공사들과 달리 핵심적으로 성공을 유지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여기 나오는 단어 꼭 잘 체크해. 특히 얘들아, 여기 자신만의 속도를 정하다라는 거 체크할게요. 자신만의 속도를 정하다. 이게 제일 중요하죠, 얘들아. 여기서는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우리가 천구백구십육 년으로 한번 돌아가 보자고요. 그랬을 때 한 미국 항공사는 직면했습니다. 체크할게요. Be faced with. 얘들아, 무엇을 직면했냐면요. 흥미로운 문제를 직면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들아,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냐면요. 대부분의 항공사들이 were losing money. 돈을 잃어버리거나 go under 밑에 써놔, 얘들아. 파산하다라는 뜻입니다. Go under, 파산하다. Going bankrupt, 파산하다라는 뜻입니다. 파산하는 그 시기예요. 얘들아, 항공사 다 망했어. 다 망하고 남는 거 지금 아시아나항공 딱 하나인 거야. 예를 들어서 제주항공, 뭐 무슨 무슨 항공, 대, 대한항공 다 망했어. 근데 그런 와중에 백 개가 넘는 도시들에서 begging, 간청한 거예요. 그 회사에게, 예를 들어서 아시아나에게 어 제발 저희 지역 좀 와주세요. Beg는 목적격 보어 자리 to부정사 오는 거 체크. 간청하다란 뜻이야. 그래서 beggar가 거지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부탁하다, 간청하다.
저희 지역에 취항 좀 해주세요. 아시아나 노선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시아나 항공사 노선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해됐어요? 제주항공 뭐 이런 거 다 안 원해. 부산 이런 거 안 원하고 우리가 원하는 건 아시아나 항공인 거야. 근데 그랬을 때 이게 흥미로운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얘들아. 다 망해가는데 여기만 성공하는 거야. 얘들아, 주위 학원 다 망해가. 근데 개런티만 성공하는 거야. 이것도 이상한데, 이것도 이상해. 이것도 이상한데 그것이 흥미로운 부분은 아니에요. 진짜 흥미로운 부분은 따로 있었다라는 거야. 진짜 흥미로운 부분은요, that 이하라는 것이에요. 회사가 거절했다는 것이에요, 얘들아. that 이하라는 것입니다. 회사가 거절했다고요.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얘들아, 체크해. turn down. 거절했고요. 그리고 뭐 서비스를 취항하기 시작했는데 얘들아, 백 개가 넘었어. 근데 그 중에서 나는 뭐만 한 거야, 얘들아? 네 개만. 네 개만 오직 지금 뭐 했다? 새로운 지역에 취항을 시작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거절하다 동의어 좀 같이 가져갈게요. decline. 감소하다 말고 거절하다의 뜻이 있는 거 꼭 기억하세요, 얘들아. dismiss. 거부하다라는 뜻이죠. 어, 해고하다도 있어요. 해고하다도 있고 여기서는 기각하다 정도라고 할게요. 그런 의견을 저는 기각할게요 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체크, 체크할게요. spurn. 해자 놓다. 해자 놓다. 그다음에 veto. 야, 너네 시험 이번에 어렵다고 해서 선생님이 진짜 안 나올 것 같은 단어들도 지금 다 하는 거야. veto. 거부하다. pass up. 포기하다. 즉 거부하고요. 백 개가 넘었지만 되게 지조 있게 아니야, 저희는 그러면 이 중에서 네 개 조금 넘게만 할게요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즉 내가 얘들아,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시기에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뭐 했습니까? 그것은 거절했습니다. 엄청난 성공을 거절했어요. 왜냐하면요, 얘들아, 무엇은 회사의 리더십이요, had set, 설정했기 때문이에요. 얘들아, 무엇을 설정했냐면요, 성장의 상한치를 설정했다라는 거야. 체크할게요. 얘들아, 이게 핵심이야. 체크해, 얘들아. 음. 상한치를 설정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야. 우리 여기 우리 생각에는 갑자기 발전하면 안 돼요. 우리 딱 네 개 정도 더하면 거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이렇게 지금 뭘 설정했다, 얘들아? 단어 체크할게요. peak.
우리 peak time이다 할 때 그 peak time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Cut off, 상한선. 얘들아, 원래 ceiling이 천장이죠. 내가 갈 수 있는 그 천장의 지점까지 성, 성장의 지점까지 이렇게 제한했다라는 거야. 그다음에 얘들아, 체크할게요. Threshold, 한계점. 음. 이 성장의 지점을 설정했다라는 거예요.
펜 안 보였어요. 그래서 펜 줘.
되었을까요? 보도록 할게요. 음. 얘들아, 물론요. 그곳의 경영진들 또한 executive, 경영진이란 뜻이에요. 원했습니다라는 거야. 성장하기를 원했어, 얘들아. 하지만 얘들아, 체크할게요. 성장하기는 원했어. 내용일치문으로 갔을 때 성장하는 거 원하지 않았다 이러면 틀려요, 얘들아. 성장 당연히 하길 바랬지. 이거 내용일치문으로 나와요. 어떻게? 그래서 이 사람들은 성장 자체를 성장을 하길 원하지 않았다 이러면 틀려요. 하지만 그들이 원하는 건 너무 많이 성장하는 건 원하지 않았다 체크할게요. 너무 많이 성장하는 건 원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거 체크. 너무 많이 성장하는 건 원하지 않았다. 되었을까, 얘들아? 다른 회사와 달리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인기 있는 회사와는 달리 그들은요, 원했습니다. 얘들아, 뭐 하는 것을? 설정하는 것을요. 체크, 얘들아. 그들만의 속도를 설정하는 걸 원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컴마는 여기서 동격의 컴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 지속될 수 있는 거야. 체크, 얘들아. 지속될 수 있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 있는. 장기적으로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자신만의 속도를 정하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설정했습니다. 안전 여유를 설정했다라는 거야. 성장에 대한. 이런 체크해. 내가 여기까지만 성장해도 되겠네라는 성장 여유에 대한 안전 여유를 성장해, 안전 여유를 설정했다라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도왔습니다. 누구가? 얘들아, 그 회사에 help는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자리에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동사원형 둘 다 오죠. 그것의 경영진들이 얘들아, 계속해서 번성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라는 거야. 어떤 시기에? 다른 회사들이요. 다른 항공들이 were failing에 써놔, 얘들아. 마구 흔들리다라고 써놔, 여기. failing. 마구 흔들리던 시기에 이 회사는 설정 뭐 할 수 있었다, 얘들아? 성공하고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되었나요, 얘들아? 오케이.